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예, 오늘은 겨울 등산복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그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들머리까지 이제 뭐 대부분 다 이제 뭐 그 버스나 승용차로 이렇게 들머리 근처에 가서 이제 이렇게 걸어가지 않습니까? 예, 그때는 운동량이 적어서 있는 거 뭐 그냥 거의 <laughs> 대부분 다 꺼내 입으셔야 해요. 그리고 또 여러 명이 산행을 같이 한다 그러면 또 늦게 오는 사람 또 뭐 이런 사람 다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예, 그때는 뭐 좀 따뜻하게, 예, 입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등산을 이제 시작을 하신다 이러시면 벗으셔야 돼요. 이미 그때. 그래서 옷을 입고 있을 때 정지된 상태입니다. 들머리에 시작을 할 때 약간 서늘하다, 약간 쌀쌀하다는 느낌이 있으셔야 해요. 우리나라 산들은 거의 대부분이 시작 전부터 이렇게, 예, 경사지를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예, 몸에서 땀이 나기 시작하고 그 몸에 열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많이 껴입고 가시는 거는 조금 가다가 일단 벗으셔야 해요. <laughs> 무조건. 예. 근데 그런 불편도 없으시려 그러면, 예, 처음부터, 예, 아, 아, 벗었더니 약간 쌀쌀해. 요 정도가 딱 좋은 온도입니다. 그렇게 해서 걸어가기 시작하시면 그래도 십 분 지나시고 십오 분 지나시면 옷을 또 벗으셔야 할 거예요. 등산이 그만큼 과격한 운동입니다. 등산이 시간당 소모하는 칼로리가 약 육백 칼로리 정도 됩니다. 아, 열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빨리빨리 벗으셔야 해요. 체온을 낮추기 위해서, 예, 적정 체온으로 만들기 위해서 벗어야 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안쪽에 베이스 레이어라고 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내의죠. 예, 내의를 입지 않습니까? 뭐 그물식으로 된 것도 있고 울로 된 것도 있고 뭐 폴리에스터로 된 것도 다양하게 있는데, 예, 거기에다가 겨울 산행에서는 대부분 다 미들 레이어를 하나 입으세요. 그리고 밖에다가 또 입는 게 있죠. 우리가 쉘 자켓이라는 거, 예, 바람이 불든지 아주, 아주 추운, 어, 기온이 있는 상황이라 이러면 이제 쉘 자켓을 입는데, 이때도 그렇게 입고 가시다가 조금이라도 덥다 그러면 최소한 지퍼를 다 여셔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 체온을 낮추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안쪽에 베이스 레이어와 미들 레이어가 땀을 빨리 증발시켜서 건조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약간 쌀쌀하다 느낄 정도로도 다 여셔야 해요. 특히 벗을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쉘 자켓. 왜냐하면 쉘 자켓이 대부분 다 바람을, 최소한 바람을, 소프트 쉘인 경우에도 최소한 바람을 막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드 쉘인 경우는 바람을 백 퍼센트 막을 뿐만 아니라 어, 땀을 조금씩 내보낼 수는 있게 되어 있는데, 그게 운동 중에, 등산 중에 흘리는 땀을 다 처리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안쪽이 펑펑 젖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젖지 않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환기를 시켜서 안쪽에 젖은 플리스나 또는 베이스 레이어가 마를 수 있도록, 또는 그 땀을 증발시켜서 밖으로 일부라도 내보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안에 젖어 있으면요 훨씬 춥습니다. 섰을 때, 예, 몸에서 더 이상 열을 발생하지 않을 때, 예, 그러니까 초과열이죠. 예, 내 체온보다 더 많은 열을 발생하지, 발생하지 않을 그 순간에 이 땀이 체온을, 예, 외기가 차지 않아요. 예, 그 체온을 굉장히 빨리 뺏어갑니다. 그래서 가시다가, 예, 덥다 그러면 벗는 게 더 좋고요. 예, 그래서 약간 쌀쌀하다 요 정도로 가시는 게 좋고, 그러면 이제 쉘 자켓을 벗어버리면 이게 땀이 굉장히 빨리 증발해서 날아갑니다. 예, 그거는 한겨울이면 보실 수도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그리고 이 정도는 좀 추워 이렇게 느껴지시면 지퍼라도 다 열고 가시는 거를, 예, 권장해 드립니다. 예, 그렇게 해야만, 예, 정상에 갔을 때 또는 하산 시에, 어, 춥지 않고, 예, 떨지 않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게 이거죠. 겨울 산행을 가시면 정상에 올라간 순간부터 시작해서 추위가 시작됩니다. 올라가실 때는 잘 모르세요. 어, 워낙 땀이 많이 나고 더우니까 잘 모르시는데, 정상에 도착해서 내리막에부터는 운동량 자체가 적어집니다. 첫 번째는 내리막이니까요. 오르막보다 훨씬 에너지를 적게 씁니다. 그리고 또 뭐 정상에서 사진을 찍는다 이러면, 예, 그때도 에너지 적게 씁니다. 에너지를 적게 쓰니까 몸에서 열은 적게 납니다. 내려오실 때 오히려 옷을 더 껴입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러면 패딩을 하나 더 갖고 가야 되느냐, <laughs> 아니면 쉘 자켓을 더 갖고 가야 되느냐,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 있죠. 근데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안쪽이 젖었을 때 체온을 많이 뺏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젖은 내의 베이스 레이어나 또는 미들 레이어를 갈아입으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그것만 갈아입으시더라도 훨씬 따뜻해집니다. 내의를 갈아입기는 좀 <laughs> 어렵죠. 예, 한겨울에. 그렇지만, 예, 잠시 벗고, 예, 그 내려, 내려온 하산 준비를 하실 때 미들 레이어 정도만 마른 거로 딱 갈아입으셔도 온기가 확 돕니다. 그래서 배낭에 미들 레이어나 또는 베이스 레이어는 추가로 챙겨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한결, 예, 추위에서 덜 떠실 거예요. 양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발끝이 시렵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다, 아, 다음에는 방한화라고 있죠. 방한화. 예, 안쪽에 이제 털 같은 게 들어가 있는 이 방한화를 많이 떠올리세요. 물론 방한화, 방한화가 훨씬 더 따뜻하긴 합니다. 안쪽에 특히 이제 울 펠트가, 펠트나 울의 기모가, 기모 있는 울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보온성도 좋고, 예, 땀도 잘 먹어주니까 훨씬 쾌적하게 다닐 수 있는데, 내 양말이 젖어요. 내 양말이 젖어서 그 양말과 그 갑피, 그러니까 등산화의 갑피가 닿아서 체온을 잃습니다. 많이 잃어요. 그래서 양말도 정말 발끝이 시리, 시리다 그러시면, 예, 양말도 가시다가 한번 갈아 신어 보세요. 훨씬 따뜻해집니다. 뭐 장갑도 마찬가지입니다. 베이스 레이어처럼 끼-, 끼는 속장갑이 있거든요. 예, 그건 정말 무게 몇십 그램 안 나갑니다. 예, 그런 것들은, 예, 여분 추가로 하나 정도, 예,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입을 때는요, 좀 모자란 듯이 입는다. 준비할 때는, 예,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넘치도록 준비한다. 예, 겨울 산행, 안전 산행을 위해서는 반드시 지키셔야 해요. 예, 오늘은 등산복 겨울에 어떻게 입고, 예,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등산은 추위와의 싸움이거든요. 근데 추위와의 싸움인데 이 추위, 추위와의 싸움은 또 땀과의 싸움이기도 해요. 예, 그래서 빨리빨리, 예, 젖었을 때 갈아입는다. 요거 중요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